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Slime Rancher 덩굴 슬라임? 덩, 그 얘 이름 덩굴 슬라임 맞아? 내가 지금 이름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 아, 덩굴 슬라임 맞네. 좋아하는 음식 물감탁. 저거 한번 해볼까? 물 여기까지 한번 가져와 볼까? 제가 지난번에 저쪽 반대편 가는 건 조금 실패했었는데 이쪽은 이쪽도 지난 옛날에 해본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빨리 달려오면은 가능은 해. 불가능한 거리는 아니에요. 아이씨, 이걸로 시간 좀 잡아먹었다. 아. 최대한 직선으로 두로 달려야 돼요. 음, 하나 더. 오케이. 야, 씨, 이게 됐다. <laughs> 아씨, 원래 이러, 일어나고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얘는 어디 원래 그, 어, 이거 써가지고 아래쪽에서 구해야 되는 건데, 어? 아, 이 배도 챙겨가고 싶은데 지금 자리가 없다. 아무튼 자, 여기서 덩굴 나오냐? 덩굴이 이렇게, 이렇게 희귀해. 아니, 덩굴 너무 희귀해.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안 나와? 어디서 등장하는 애야 얘? 그럼 저쪽 한번 진짜 해, 한번 해봐야겠다. 저 엄청나게 먼 거리를 한번 이동해봐야겠어. 어, 어째 덩굴이 이렇게 한 마리도 없냐? 최단 루트로 달려가야 돼요. 어? 진짜 여기 맞나? 아, 진짜, 진짜. 나 길 잠깐 헤맸어. 여기 이러면 안 돼. 이거 시간 없, 이거 시간 안 된다, 이거. 다시. 최단 루트로 달려가야 돼.
아씨, 또 왜 하필이면 또 이거야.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와, 왔다. <laughs> 아이씨, 진짜. 야, 씨, 이걸 성공하네. 와, 씨, 아슬아슬했다 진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근데? <laughs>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솔직히 진짜. 이건 진짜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고 그냥 괜히 그냥 제가 그냥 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로. 그러면은 잠시만, 모자이크 슬라임 float를, 얘가 채소 먹는구나. 모자이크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가 있지? 은설탕 당근. 야, 여기선 아직 못 구하는데. 그러면은 세 개치를 구해야겠다. 아니다, 그냥 얘를 챙길 게 아니라, 아이씨, 채소를 챙기자. 어, 그래, 먹어 먹어. 그 다음에 하나 더, 모자이크 하나 더. 아, 지금 인벤이 너무 부족해 진짜. 슬라임 랜처는 이게 문제야. 인벤이 너무 부족해. 어디놨냐? 여기 있다. 아, 너 비켜봐. 너 나와. 너 먹어. 네가 가서 먹어. 야, 분홍이 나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인벤 부족해가지고 진짜 힘들다 힘들어 씨. 그래서 이제 모자이크 float 세 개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덩굴 슬라임이 나오기를 기대해야 된다 이제 진짜. 여기서도 안 나오면 이제 시간 안에 가기 힘들다. 여기 하나 불 들어왔죠.
나머지 하나는 아마 위에 있을 텐데. 오, 상급 드릴 갑자기 해금됐어? 무슨 조건이야? 어, 위에 있어. 맞아. 됐다. 그 다음 여기도 물 뿌려야 될 데가 어디가 있지? 뭐 이미 내가 물을 이미 다 뿌린 상태인가? 그러면 이 집 방금 했던 내 행동은 뻘짓거리야? <laughs> 뭐야 씨냐. 옛날에도 저기로도 가봤었는데 이거 들고 저기까지. 어디였냐? 어. 제발 여기서 나와라 진짜. 오, 드디어 나왔다 덩굴. 야씨, 말이 막 더듬어지네. 됐어, 가자 이제 집에. 야, 여기 덩굴 진짜 많이 나오네. 씨. 여기까지 왔어야 됐네. 그래야 이게 드디어 덩굴이 나오네 진짜. 아유, 힘들었어요. 집에 가자 이제. 퀘스트 깨러 가자. 이거 다 남은 거 다 여기다 밀어넣고. 후카도바는 어떻게 되냐? 아직 맺혀있구나. 오케이, 퀘스트 완료. 찔레 암탉은 보관하고 당근을 갖다 버리고. 밥으로부터 연락이 왔네. 저 밥을 저렇게 이름을 나눠서 쓴 게 의도한 거겠지? 자란 숨자고. 오우, 야, 치킨 많이 늘어났다. 야, 자랐는데 어, 애매하다. 이게 바닥에 떨어진 게 이게 없어지려고 하는 거야 이거?
바닥에 떨어진 것도 잘 안 보여 이거. 그냥 맺혀 있을 때 따야 될 것 같아 쿠카도바는. 일단 여기 치킨 좀 정리 좀 하자. 물감탁, 찔레암탉. 수탉은 바로 팔아버리고. 오케이. 야, 여기는 도람탁도 있어가지고 개수가 될라나? 어, 된다. 물감탁 둘, 찔레암탉 둘 이런 식으로 분배를 이렇게 계속 해야 돼요. 하... 뭐 이거 안 들어가는 게 많아. 됐어. 아이고 힘들다 진짜. 이게 또 왜 아직 교배가 덜 됐어 여기는? 돌 다 이제 회수. 돌 너무 쌌거든. 물감탁이랑 찔레암탉만 열심히 불려. 오 뭐야, 바닥에 떨어진 것도 있어. 여기 다 못 챙겨가겠는데 여기? 아이고야. 여기 매운 두부로 교환해 와야겠다. 어 뭐야, 닭 한 마리 버리고. 오케이. 쿠카도바를 이제 또 백이십 개. 자, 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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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쿠카도바.
아까 무슨 비료 얘기하던데 여기 보면 이제 기적의 비료 해가지고 썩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이제 늘어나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진짜. 원래 이렇게 작물 이렇게 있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썩는단 말이야. 그게 조금 이제 길어지는 거지. 썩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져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아직 안 했지. 어. 쿠카도바 잘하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다 그냥 밀어 넣어. 다 두부로 바꿔. 지금 솔직히 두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게 중요한 거지. 두부는 그냥 부산물일 뿐이고. 자, 찔레 암탉 넣고, 암탉 넣고, 도감탁, 매운 두부 집어넣고. 자, 이제 또 저기 한번 민트 망고 또 보러 갑시다. 매번 여기를 계속 순환해야 돼. 그러니까 너무 바빠 진짜. 와우. 이거 봐, 지금 썩는 과일들이 보이죠? 이거 썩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거예요. 아니, 단, 단축시킨단다. 야, 단축시키면 더 안 되지. 썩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더 늘려주는 거예요. 이쪽에 좀 애들이 더 많아. 어, 네, 이번 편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좀 더, 음, 쿠카도바 저기 지역을 꼭 넓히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할게요.